안녕하세요. 온스주방입니다. 오늘은 오이 파프리카 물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는 굵은 소금으로 깨끗하게 씻어 꼭지는 잘라내고 필러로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무도 필러를 이용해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볼에 물을 담아 소금 또는 설탕 한 큰술을 넣어 녹인 후 슬라이스한 무를 담가 절여줍니다. 당근과 파프리카는 같은 길이로 채 썰어 준비합니다. 배는 껍질을 벗겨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믹서기에 간 배와 고춧가루 한 큰술, 식초 한 큰술, 물 반 컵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 만든 김치 국물은 체에 받쳐주었어요. 미나리는 오이 파프리카 김치를 감싸는 용도로 사용할 거라 잎은 손질해주세요. 손질한 미나리는 끓는 물에 십 초 정도 데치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 준비해둡니다. 절여둔 무는 접힐 정도가 되면 물에 헹궈 물기를 제거해 준비해주세요. 재료 준비가 끝났고 지금부터는 오이 파프리카 김치를 만들 건데요. 오이, 무, 파프리카, 당근 순으로 올리고 김밥 말듯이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데친 미나리로 감싸 마무리해줍니다. 미나리 끝은 젓가락으로 쏙 넣어주시면 편해요. 만든 파프리카 김치를 그릇에 담고 김치 국물을 부으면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